어느 이제 부부동반 모임이 있었어. 그런데 유독 닭살 부부가 하나 있는 거야. 자기야, honey, 응, I love you, 막 하면서 honey, 어유, 아니 우리 나이면 야 뭐 미연아 아니면 뭐 새벽이 엄마 막 이래야 되는데 honey, I love you 해가면서 뭐라고 불러?
난 안 불러.
안 불러?
나 집에서 말을 안 해.
차라리 안 하면 되는데 뭐 honey 해가면서 난리치니까 동기들이 야 이 자식아 화장실 가갖고 너는 집에서나 닭살이지 나와갖고 그래갖고 우리 와이프들 눈초리 좀 봐라. 우리 나랑 같이 바가지를 빌어갖고. 그러니까 너 놀래갖고 아 왜 그래? 아 왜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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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생각 좀 해봐. 아니 나 사실은 3년 전부터 마누라 이름을 잊어먹어갖고.
정말 잘하지 않아요? 이런 얘기를 어디서 들어요? 그리고 선생님이 매주 올 때마다 그 재미난 얘기를 찾아가지고 오는 거야. 이런 선생님이 어디 계세요?